아이고, 박쥐입니다. 박쥐. 이게 얼마만에 보는 박쥐인가. 얘가 왜 여기 들어와 있지? 지금 겨울에 모다 펌프 얼지 말라고 물 빼러 왔는데 뚜껑 여니까 박쥐가 있습니다. 박쥐가. 이거 얼마만에 보는 거야, 박쥐를. 어디가 이 녀석. 어릴 때 제 고향에도 박쥐가 엄청 많았었는데 이게 몇 년 만에 보는 박쥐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 녀석. 야, 야, 임마. 야. 야. 박쥐도 겨울잠을 자는지 지금 수중 모타 물 좀 겨울에 모다 깨질 것 같아서 갈아주러 뚜껑을 열었는데 박쥐가 있습니다. 박쥐가 겨울잠을 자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얘 왜 여기 와 있을까? 참 신기하네. 이 녀석, 야. 뭔가 움직이긴 하는데 얘가 지금 잠을 자는 건지 추워서 떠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